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칠 장 말씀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호세아서 칠 장은 죄악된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크게 세 가지 모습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달궈진 화덕과 같다. 화덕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마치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과 같다고 육 절에서 말합니다. 마치 화덕에 연료를 충분히 공급하여서 아침에 그 화덕이 뜨거워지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악을 행할 기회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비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록 지금은 잠잠해 보일지라도, 지금은 비록 그들이 선하게 매우 종교적이게 보일지라도 사실은 그들은 겉으로는 그의 왕들을 기쁘게 하고 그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지만 사실은 언제든 반역을 꾀하는 이러한 모습들. 실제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의 역사는 반역의 역사였습니다. 왕들을 그들은 시도 때도 없이 갈아치웠고 그들은 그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정당성을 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오늘 그들의 마음을 고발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마치 달고 아침에 밤, 밤새, 어, 밤새 기다리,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과 같다고 육 절에서 말합니다. 마치 이러한 마음은 사실은 영적으로 보았을 땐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과 같다는 것이죠. 사실 겉으로는 종교적인 척하지만, 겉으로는 뭔가 거룩해 보이려고 하지만 사실은 언제든 하나님께 반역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들, 그래서 언제든 그 왕을 바꿔버릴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지만, 겉으로는 주님의 뜻을 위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행하고 있는 그러한 반역된 우리의 모습들, 이것이 바로 간교한 화덕과 같은 영적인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다 같이 뜨거워졌다라고 말합니다. 칠 절을 보면 그들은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려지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우리의 죄악된 인간들이 모인 공동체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서로 함께 모였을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의 힘을 모았을 때, 그들이 이 달궈진 채로 서로 모여졌을 때 그들은 다 이러한 반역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칠 절을 보면 그들 중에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겉으로 그럴듯한 모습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실은 의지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팔 절에 이제 그들의 열매가 나오는데 이 혼합, 이 혼합된 전병, 뒤집지 않은 전병을 이 화덕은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팔 절을 보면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다 라고 말합니다. 혼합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도 섬기지만 사실은 이, 이 우상도 섬긴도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은 한 번도 하나님을 내가 버렸다라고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름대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 나름대로 예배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뭐였냐면 그것들을 금송아지를 갖다 놓고 하나님을 섬겼고 그리고 산당에서 하나님을 섬겼고 나름대로의 모습들을 가지고 여전히 죄악된 욕망을 가지고 우상을 섬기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을 가리켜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혼합된 전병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 전병은 뒤집어지지 않았습니다. 뒤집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한쪽만을 뒤집, 뒤집지 않고 전을 여러분 만들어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쪽은 그럴듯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상 뒤집지 않은 반대편은 완전히 타버려서 사실은 먹을 수 없는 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러한 모습은 사실은 겉보기로는 그럴듯하지만 겉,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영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그 내면은, 그 속은 완전히 타버린, 완전히 썩어버린 그러한 그 이스라엘의 모습, 더 나아가서 그런 죄악된 죄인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가운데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먹을 수 없는 전병과 같이 경건한 제사를 지내는 척하지만 사실은 열심히 우상을 숭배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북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의 모습들을 살펴봅니다. 내 안에도 언제든지 이러한 죄를 저지를 수 있는 악한 화덕이 자리하고 있음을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입 밖으로는 꺼내지 않더라도, 우리가 귀리 포여 표현은 하지 않더라도, 내 행동으로 나오진 않았더라도 우리는 언제든 이러한 전병을 만들어낼 수 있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속히 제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겠습니다. 죄는 부르짖지 않기 때문에 열매 맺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된 마음을 품을 수 있지만 그것이 결국 우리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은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기 때문에, 뒤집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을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마지막으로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십일 절을 보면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럼 그들은 나름대로 부르짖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었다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어리석은 비둘기 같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지혜가 없었습니다. 어떠한 지혜가 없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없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러한 그들의 상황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이가 하나님밖에 없음을 그들은 끝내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들은 부르짖어야 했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뒤집어졌어야 했으나 그들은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었고 앗수르를 향하여 부르짖었다는 거죠. 바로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도한다고 하지만, 나름대로 기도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세상 것을 구하고 있는 모습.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 바로 이것이 어리석은 비둘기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이러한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결국엔 피하지 못했고 마지막에 북이스라엘은 결국 이런 경고에 의하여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내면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여전히 겉보기에만 그럴듯한 전병과 같은 모습은 아닌가? 혹은 여전히 마음에 미친 생각을 품고 죄악된 생각을 품으며 언제든 이 하나님을, 이 내 안에 있는 왕을 바꾸어내는 반역하는 자의 모습이 내 안에 있진 않은가? 여전히 내가 주인 돼서 행하고자 하는 기회만 되면 틈타서 그렇게 하고자 하는 모습이 있진 않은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 것이 채워지기를 간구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며 오늘 이 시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 있는 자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께 구원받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우리 포리교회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정말 하나님께 돌아가는 일들이 있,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